Tralalero.
Putang ina, manahimik nga kayo. Pepita ko kayo isa-isa dyan, putang ina nyo.
이야.
Uy, sino ba itong Tagalog?
Ibigay ka na talaga sa akin, kupal ka.
아,
Ina mo, sige.
아, 뭐 노래방보다 시끄럽노 여기가.
Habos.
애들이 좀 그래. <laughs> 아,
Wag nga pong kupal. Wag nga pong kupal.
네, 저 소리 있죠. 저 근데 진짜 구란 지우님들 저거 자전거에 바람 넣을 때 <laughs> 나온 소리 아니에요 저거? 이렇게 됐고요. 자, 가자! 가자! 자, 몬스터 이벤트 이제 시작해야 될 시간이거든요. 자, 몬스터 이벤트 이제 시작할 시간이에요. 한 1분 정도 느낄 수 있어요. 도전 게임이라, 도전 게임이 또 1등을 먹은 것도 처음이네요. 아, 또 제 필살기 보여드려요. 댄스 배틀의 정점. 제가 직접 키운 123.41kg짜리 버섯. 이거 그냥 돌면은 그냥 무대 딱 이기 싹 가는. 이제 살짝 뭔가 삐까번쩍 하고 싶다 이렇게. 그때 딱 이거 세이브온 이걸 들어주면은 그냥 바로 됐다. 여러분들 드디어 됐습니다. 11시. 구독과 좋아요 눌러줄 필요 없으시고 예, 누르지 마세요 그냥.